한적한 시골 마을에 시끌벅적 어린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아산 지역 어린이집 원생들로 농촌 체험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의 체험은 전통 한과인 매작과 만들기. 반죽에 칼집을 넣고 탈의 모양을 만들어 튀기자 먹음직스런 과자가 완성됩니다. 바로 옆 체험장에선 허브 소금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작은 절구 안에 허브를 넣고 찌은 뒤 묵혀둔 소금과 골고루 섞어줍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이색 체험에 아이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소금 가는 게 재밌었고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게 더 재밌었어요.
아산에서는 현재 외암마을을 비롯해 모두 일곱 개의 농촌체험 휴양마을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각 마을마다 연간 수천 명의 체험객이 다녀갈 정도로 인기가 좋습니다. 이를 통해 지난해 일 년 동안 총 십이억 원의 소득을 올렸습니다.
동네에 애기들이 없었는데 저렇게 애기들이 와가지고 너무나도 고맙고 아주 이뻐서. <laughs>
체험객들의 증가로 침체된 농촌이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송용환입니다.